내일 7월 1일 화요일 공매도 금지 종목과 오늘 주식 대차거래 체결 상위, 잔고 증가, 잔고 감소 상위 20종목. 미투온, 카카오페이 연장, 카카오게임즈 3개 종목입니다. 오늘 코스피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20종목. 카카오, 삼성중공업, SK증권, 아모레퍼시픽, 대한해운, 삼성전자, 현대건설, 동방, 흥아해운, LIG넥스원, 신원, 인스코비, CJCGV, 대한항공, 롯데손해보험, DLENC, LGCNS, 보령, 한전KPS, 에코프로머티. 오늘 코스닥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20종목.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이미지스, 헝션그룹, HLB, 상보, 다날, 카카오게임즈, CXI, 쇼박스, 코리아나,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센서뷰, SM코어, 파워넷, 이뮨온시아, 엔지캠생명과학, PNK피부임상연구센터, 센코, 루닌, KG이니시스. 오늘 체결 상위 종목과 잔고 감소 20종목은 화면에 참고해주세요. 코스피 체결 상위 20종목. 코스닥 체결 상위 20종목. 코스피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코스닥 잔고 감소 상위 종목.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